차량 타고 좀 들어갈 준비 좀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GNL 왼쪽에 있고요.
배고파 질러야 돼요.
자, 어느 쪽으로 들어갈지 돌아서 아래쪽이에요.
자, 라벤디타 이거 안쪽으로 대회전에서 지를 각인데, 자,
네, 이거 다 나와 있어요.
네.
저쪽에 오프로드가 사이길에 나 있거든요.
예.
돌집과 저 2층 집 사이에.
자, 저 사이.
자,
그때 알고
자, 저쪽으로 가나요?
기가 막히게 찌를 수 있나요?
있었어요.
자, 찌를 수 있나요? 찌를 수 있나요?
근데 다나와 때릴 수 있는 각도도 열려 있거든요.
자, 그냥 가서 싸우자!
오히려 인원수가 많이
나와!
네.
빠져있으니까 이쪽에 그냥 투자하는 거죠.
야, 싸우자!
너희 화력 분산이야? 내릴 거야 그럼?
야, 나와, 나와, 나와! 오, 오, 네, 자, 못 끊었고 이제 뒤로.
람보가 못 끊어줬어요.
다리를 때렸죠?
자, 뒤돌아온 상황에서 와와와와!
그래서
람보를 먼저 끊어.
와.
성장, 성장, 성장! 자, 성장이 좀 끊어냈습니다.
자, 그래도 헬렌이 한 번 더 지금 마크해준 건 중요했고, 이게 그냥 대치가 아니라 배고파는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다나와 e스포츠가 베이스 캠프를 뺏겼습니다.
람보 쓰러졌어요. 네.
네, 서울 선수와 살루트 선수가 한번 차량을 몰고 와서 방비해 줄 수 있는 그런 라인이 아니에요.
네.
뒷면이라서 올 때 다 얻어맞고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기절이 필수적으로 필요했었고 한 명 기절이 아니라 두 명 정도는 만들어줬어야 됐거든요.
네.
이것도 만들어
와! 우와!
와!
뒤지고 팔!
정확해요. 뒤지고 팔.
이야, 예.
완벽합니다.
그러면
그리고 GNL도
네.
야, 진짜
자, 내려요. 여기도 좀 난리가 났어요. 이쪽 다 들어오고 있어요.
네, 명당이라서 소문이 났죠.
그렇죠.
네. 자, 사실상 여기 뭐 순위가 정리될 수 있을 정도로.
네, 여기 뭐 치킨이 많이 튀어나왔었던 별 5개 맛집이거든요.
네.
GNL도 실키가 기절이지만 살릴 수 있고, 배고파도 아직까지는 다나와 e스포츠의 서울 선수가 뒤쪽에 남아있는 상황이라 앞쪽으로 흘러들어갈 수가 없었거든요.
네. 어우. 성장님 매섭게 들어갑니다. GNL 4명 유지.
야,
자, EMT 무너졌고요.
그리고 복수, 원수가 지금 ATA 바로 머리 위에 있기 때문에 아우라 e스포츠까지 막아준다면 점수를 더 올릴 수 있습니다.
네. 소콜! 와, 야, 굉장히 쿨하게 소콜!
그리고 소쿨, 야!
와, 소콜!
많이 때렸어요.
네? 될 것 같은
야야야.
자, 푸딩이 한번 막아줬지만,
자, 두 명 지금 기절 중 상황입니다.
알버트가,
자, 원군도 왔거든요.
네.
아, 이거 오프지 스포츠 올라가는 타이밍이 이번에도 좀 양각이 되면서
굳이 지금 타이밍에 올라갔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와. 자기장은 남서쪽으로 내려왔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배고파가 승부 걸어요. 지금 더 이상 뺄 곳이 없습니다. 배고파가 GNL 스포츠 해체하는데요?
네, 들어가서 끌어.
자, 수류탄 던져놓고 와!
야!
와와와와와와!
배고파!
경쟁자를 직접 제거.
최고의 메타죠!
와! 자, 이러면 점수에 더 벌려요.
이거는 top4까지 볼 수 있겠는데요?
네.